그렇지. 아, 좋다. 바디 얼굴. 아, 교과서입니다. 그렇지. 옳지. 그런 시도 좋다. 자, 방탄소년단이 춤을 추듯이 무대에서 이쪽 저쪽으로 스텝을 현란하게 밟으면서 잽과 스트레이트 어퍼 후 ducking weaving 쉴 새 없이, 그게 파, 파키아오 복싱입니다. 아, 좋다. 아, 아, 스피드 좋고 연타 좋고 방향 좋고. 어, 그렇지. 아, 좋아, 좋아. 아, 좋습니다. 아, 아, 마치 방탄소년단이 무대에서 춤을 추면서 노래를 부르면서 팬들을 열광시키듯이 아주 다양한 기술, 현란한 스텝으로 이쪽 저쪽 잘 보고 있습니다. 아, ducking 후 바디. 자, 바디 하면은 얼굴 마무리까지 들어가야지. 아이, 좋아, 좋아. 해주고 body shot까지. 아, 네, 두한 바디 얼굴. 아, 연타. 아, 좋습니다. 아, 오늘 우리 동건이 아주 뭐 하늘 같은 선배를 만나서 마음껏 기량을 발휘하고 있습니다. 아, 우리 노기 선배도 허무단 뜻 마음껏 잘 맞아주고 있습니다. 스톱.